자세가 문제야.
아유.
붕 뜨지?
눌렀어.
붕 떠 자꾸. <laughs> 죄송합니다. 공이 자꾸 떠. 무신아 덤비지 마. 잡고 쳐. 그렇지.
와! 오, 정확하게 맞았다. <laughs> 렌즈 봐, 렌즈 맞았어.
괜찮아요.
괜찮아?
사람 안 다치면 되지.
렌즈 안쪽으로 맞았어.
아니야, 밑에 맞았어.
그러니까 밑에 밑에.
음, 됐어, 맞춰졌어 이제.
튀어.
야, 일바로 맞췄네 무신이가. 렌즈 망가질 뻔했다. 다행.
거기가 문제가 아니라 알이 문제지.
알을 안 맞았어.
아, 알 괜찮아. 알 괜찮아요.
아니, 여기 막 울려갖고.
아니야, 아니, 밑에 맞았어. 밑에.
아까 돌리니까 탁탁 거리던데 지금 풀렸어요. 약간 어긋났었는데. 그래!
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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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산다, 산다, 산다!
가봐.
아.